2020년 12월 29일 베이징 하늘에 세개의 태양이 떠서 사람들이 술렁이고 있습니다. 베이징 시청구 셰엔우면에서 일어난 신기한 현상인데요. 9시부터 2시간 동안 하늘에 떠 있다가 사라졌다고 합니다. 이것은 환일현상으로 미세한 얼음이 태양에 반사되어 굴절되는 현상인데 중국인들은 이것을 개기일식과 마찬가지로 멸망의 징조로 여긴다고 합니다. 마오쩌둥 사망과 대지진 등 과거의 사례로 볼 때 주로 왕조가 바뀌거나 대재앙이 있을 때 전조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. 중국인들은 베이징 하늘의 세개의 태양을 불길한 징조로 보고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